테일마그네틱스의 수직축 풍력 발전 장치는 간단한 구조로 시공이 용이하고 유지, 관리가 편리하며 발전 효율이 우수한 풍력 발전 시스템입니다. 풍력 발전 장치의 구성은 판재를 비틀어 꼬인 형상으로 가공된 블레이드와 바람과의 마찰력을 증대시켜주는 blade fin, blade 사이에 공간을 두어 강풍에 의한 파손 및 손상을 방지하는 통풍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블레이드 회전력을 에너지로 변환하는 발전 모듈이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 자주 바뀌는 경우 효율성이 떨어지는 수평축 방식과 달리 전형적인 계절풍 기후인 우리나라의 환경을 고려하여 풍량 변화에도 회전이 가능한 수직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주로 설치가 많은 도심지는 미풍지대입니다. 테일마그네틱스의 풍력발전 장치는 미풍에도 회전이 가능하며 약 이 점 영 미터 per sec 이상부터 발전이 가능합니다. 나선형 블레이드를 통한 회전식 광고 효과를 이용하여 기존의 단조로움을 바꿀 수도 있으며 장소에 상관없이 빠른 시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어떠한 기상에서도 운영이 가능하도록 바람과 태양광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제품이며 엘이디 램프를 설치하여 자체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친환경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인 테일마그네틱스의 수직축 풍력발전 장치는 다양한 지역에 설치가 가능하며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